위원회 설립 취지문.
지방자치단체라는 개념으로 확인하시게 됩니다.
피파 월드컵 유치위원회를 설립합니다. 우리 위원 모두는 이 대회를 반드시 유치하고 훌륭하게 개최함으로써 유치위원회 설립 취지문.
예, 일 개월에 걸쳐서 대회가 진행되고.
네, 제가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점이 많은데 이 이천이십이 월드컵 유치위원장을 맡게 돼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그 지금 아시다시피 이 열한 개 장소 또를 가지고 열세 개 나라들이 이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 에, 내년 십이월 달에는 그 이천십팔 년 월드컵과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의 에, 장소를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는 아, 이천십팔 년은 아, 경쟁을 안 하고 이천이십이 년만 아, 우리가 비딩을 유치 활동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이라고 그러면은 아, 상당히 먼 것 같이 느껴집니다만은, 아, 내년에 남아프리카에서 월드컵을 하고 나면은 그 중간에 사실은 두 번만 하면은 그 다음이 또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그래서 어, 이 먼 것 같지만 그 시간은 금방 올 거고, 어, 국민 여러분들께서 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성원을 해주시고 지지를 해주시면 우리가 어, 이 유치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꽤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그 뒤에 질문부터 말씀드리면은 공동 개최와 관련해서는 지금 네덜란드와 벨지움, 또 포르투갈과 스페인 이 네 나라가 두 나라씩 이 공동 개최를 이 자기네들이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공동 개최는 가능성이 없는 걸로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첫 번째 질문 하시는 것과 관련해서는 그 당시에는 그 이천이 년 월드컵을 위해서는 한 번의 월드컵만을 결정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내년 이천십 년 십이월 달에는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이 년의 월드컵을 동시에 결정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 경쟁이 이, 이, 그 역학관계가 조금 더 다르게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원칙적으로 지역적인 로테이션, 순환의 원칙을 지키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지만, 아마도 이천십팔 년에는 유럽 쪽의 나라가 선정될 가능성이 크고, 그렇게 되면은 이천이십이 년에는 유럽 이외의 다른 나라들, 다른 대륙에 있는 나라들, 미국이라든지 일본, 호주 이런 나라들과의 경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월드컵 예정지는 그 피파의 집행위원회에서 결정을 하는 것이고, 어, 집행위원들이 스물네 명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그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집행위원들을 설득시키는 것이 이, 이 중요하고, 그 중에 아시다시피 이 한 분은 이 우리나라의 정몽준 피파 부회장이 이 집행위원입니다만은, 그분들에게 왜, 왜 한국이 이 하는 것이 이 가능하고 바람직하고, 어, 또, 어, 좋은 것이냐라는 것을 설득시키는 어, 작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여기서 경쟁도 많고 또 여러 가지 변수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 그러나, 어, 우리가 열심히 또 전략적으로, 어, 어프로치를 하면은, 어, 충분히 우리가 승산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것을 뭐 몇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우리가, 아, 지금, 어, 경쟁이 많기 때문에 또, 어, 앞으로, 어, 꽤 먼, 어, 장래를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에, 그 가능성이 적다, 이런 결론은 낼 필요가 없고, 어, 제가 보기에는 가능성이 꽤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월드컵과 관련해서는 이것이 이 남북 간에 협력할 수 있는, 어, 가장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고, 또, 어, 우리가, 어, 유치를 했을 때 그 중에 몇 게임은 어, 북한에서, 어, 열릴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우리가 가지면, 어, 그것은, 어, 우리의 셀링 포인트도 될 뿐만 아니라 또, 어, 우리 한반도에서의 남북관계라든지 평화 이런 데도 큰 도움이 되고, 우리 민족 전체에 꽤 긍지와 발전을 가져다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뭐 북한과 이 문제에 관해서 제가 알기로는 구체적인 논의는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그러나 이번에는 특히 이것이 공동 주최가 아니고 단독 주최가 되기 때문에 북한과 협조하고 공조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본적인 문제로 어, 월드컵을 주최를 하면은 어, 우리에게 경제적으로 이득이 되느냐 손해가 되느냐라고 했을 때 이득이 된다는 것은 이천이 년에도 어, 그, 증명이 됐고, 어, 또, 어, 다른 경우에도, 어, 그, 그것이 국고 유출이라든지 또는 낭비 이런 것은 아니고, 어, 경제적으로 이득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그 다른 국제대회와의 관계에 있어서, 어, 첫째는 다른 나라들도, 어, 미국이나 일본은 지금 이천십육 년에 올림픽을 유치하면서, 어, 월드컵 경쟁에 에, 나와 있고, 어, 우리의 경우에는 어, 그런 것이 이, 다른 그 행사, 아, 동계올림픽이라든지 또는 그, 이 아시안, 아, 올림픽이라든지 게임이라든지 이런 것과의 관계는 시너지 효과가 있을 가능성이 더 크고, 어, 그것이 이 경쟁 관계라든지 또는, 아, 이, 국고 아니면은 자원의 분산이라든지 이런 문제는 도리어 그것이 서로 보충되고 강화되는, 서로 그 상부상조하는 그러한 경향이 더 크지 않나. 그리고 또 한 가지 얘기할 것은 그 월드컵이라는 것은 게임 자체가 포커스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에, 이, 다른 종합 게임과 달리 이 전 세계적으로 또 국가적으로, 어, 이 국민 단합이라든지 또는, 어, 세계와의 관계에 있어서, 어, 한국의 브랜드를 높인다든지 이런 것에 에, 상당히 큰 효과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저는 중고등학교 때 야구를 했기 때문에 에, 축구를, 어, 그렇게 에, 많이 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 그 게임 자체에 대해서는 관심을 많이 가져왔고, 또, 어, 그동안에 제가 또 이 한국 축구협회 예, 고문 역할도 해왔고, 어, 어, 그런 과정에서 어, 지난 그 이천이 년 월드컵 행사 때부터 어, 피파 관계 사람들과도 어, 많은 그 교류와 친분을 가져왔고, 어, 그래서 어, 저의 그 외교 백그라운드는 어, 그, 그러한 그 외국 사람들을 상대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어, 그 이외에도 그동안에 제가 가져온 여러 가지 친분 교류 관계 이런 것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